여러분 안녕하세요. W채널입니다. 며칠 전에 대출 규제가 있고 나서 이제는 서울에서 집 사기가 어렵게 됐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과연 평택이 대안이 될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최근 분양 중인 한 아파트를 중심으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6월 28일부터 시작된 이재명 정부의 첫 번째 부동산 규제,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수도권 주담대는 6억 원까지만 해주겠다. 서울, 경기, 인천 모두 예외가 없습니다. 집값이 얼마든 대출은 최대 6억, 게다가 실거주 의무까지 생겼습니다. 세입자를 끼고 집 사는 갭투자도 사실상 불가해졌는데요. 이 규제로 서울에서 집을 산다는 건 사실상 수억 원의 현금을 동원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전에 10억짜리 집에 대출 7억에서 8억 정도 받고 샀다면 이젠 6억이 끝입니다. 나머지는 본인 돈으로 채워야 되는 거죠. 대출도 안 되고 갭투자도 안 되고 실거주 의무까지 서울 아파트는 지금 거의 잠긴 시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규제가 모든 지역, 모든 아파트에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평택역 도보 10분 거리 쌍용 더 플래티넘 스카이헤론이라는 아파트는 이 모든 규제를 비켜간 특이한 케이스가 됩니다. 국평인 84 타입이 분양가 5억 8천에서 6억 2천만 원이고요. 아무리 대출 규제를 해도 이건 원래대로 대출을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조건입니다. 계약금도 현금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는 빵원입니다. 쌍용이 무이자 대출로 선납 처리를 해주기 때문인데요. 비조정지역이기 때문에 실거주 의무도 없습니다. 다만 2028년도에도 이 규제가 지속된다면 다주택자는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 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지만 이 규제가 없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전매 가능하기 때문에 전매 제한도 없습니다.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죠. 서울은 다 막혔는데 여긴 진짜 다 되냐? 맞습니다. 이 아파트는 대출로 사고 전매도 가능하고 심지어 실투자금이 거의 안 들어가는 보기 드문 상품인데요. 게다가 초역세권, 평택 중심상업지구와 미래개발 호재도 많은 지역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하나 남았습니다. 이걸 투자로도 괜찮을까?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시장에서 수익형으로 접근하기엔 리스크가 큽니다. 전세 맞추자니 전세자금 대출도 막힐 것이고 세입자 구하기가 예전보다 훨씬 어렵기도 합니다. 월세 돌리기에는 또 금리가 너무 높죠. 공실 부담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누구를 위한 아파트인가? 라는 질문을 했을 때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건 투자보다는 실거주자에게 진짜 기회입니다. 평택역 도보권이죠. 쌍용 더 플래티늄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대출로 여전히 집을 살 수 있는 아파트고 실투자금이 없고 전매도 열려 있습니다. 요즘처럼 서울은 물론 수도권 대부분이 막혀있는 상황에서 이 조건을 만족하는 아파트는 거의 없습니다. 서울은 이제 진입장벽이 너무 높아졌습니다. 하지만 규제의 바깥에서 여전히 현실적인 선택지로 남아있는 것, 그중 하나가 평택 그리고 스카이헤론 같은 단지입니다. 물론 언제나처럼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 조건이면 고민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는 건 분명합니다. 이 아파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상단의 영상을 클릭하셔서 더 살펴보시거나 W채널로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W채널이었습니다.